음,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새날 주시고 새 힘 주시고 이 시간 이 환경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멘.
하루를 살아도 그리스도로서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확인시켜 주시고 예배가 예배되고 복음이 복음되게 하옵소서.
주님. 아멘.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부자는 천국 못 간다. 결론은 딱 잘랐어. 부자는 천국 못 가는가? 네, 부자는 천국 못 갑니다. 네, 부자의 기준이 뭐냐? 부자의 기준이. 돈 많고 잘 먹고 잘 살고 그런 사람들을 보고 사람이 부자라 그러죠. 우리가 외관상으로 봤을 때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사람, 그런 사람을 부자라 그러잖아요. 이 사람 천국 못 가나? 아니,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잘 먹고 잘 살았는데 그 이유 때문에 천국에 못 간다. 그건 누가 봐도 불공평하지 않습니까? 이병철 씨가 질문했던 거거든요. 나처럼 열심히 잘하는 사람은 왜 병들고 도둑놈 강도 같은 놈들은 죽지도 않고 저렇게 속썩이냐. 누가 봐도 불평하고 공평하죠. 그죠? 공평하지 않잖아요. 부자라는 이유만으로 천국에 갈 자격이 사라지는가? 오늘 자격을 안내했습니다. 예수님이 죽기 전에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와라. 정리하고 주님을 따라 나서라. 제자들한테 주는 메시지예요. 남들이 부자라고 하는 나는 공통점이 마음이 뚱뚱해. 그래서 좁은 문으로 못 들어가요. 하늘귀는 비상시에 성문이 닫혔을 때 사람 한 사람 겨우 빠져나갈 수 있는 작은 쪽문이 있습니다. 거기에 낙타가 어떻게 들어가요? 바늘귀로 못 들어간다. 아예 불가능하다. 어렵다. 율법을 지켜서 천국에 가는 게 아니다. 부자의 특징은 모든 부자들은 자기의 의가 있어요. 자기가 이루었다는 강한 자신감, 자부심 이런 거 있어요. 내가 여기까지 오느라고 이런 게 있습니다. 온전한 믿음과 출발지가 내가 아니다. 예수님이 오늘 그 성경을 추정하건대 이 사람이 아리마대 요셉이요.
온전하고자 하거든 제일성입니다. 다 이루었는데요. 이거 안 지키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잘났다 이거지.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 전도하다 보면 교회 좀 다니고 성경 좀 읽었다는 사람이 이렇게 나오거든. 다 했어요. 할 만큼 했다고 내가. 네가 출발한 거지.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온전해지려거든 네 갖고 있는 거 다 버리라. 재산도 버리고 생각도 버리고 마음도 버리고 다 갖다 팔아라. 온전한 게 아니에요. 지 마음대로 됩니까? 안 되는데. 못 하잖아요. 제자들은 어떻게 했을까? 가진 것도 없었지만 주님을 제대로 만난 거지. 주님이 선택한 거지. 온전함이란 말은 여기서 내가 사라지는 걸 보고 온전하다 그럽니다. 죽는 걸 이야기합니다. 내려놓는 걸 이야기합니다. 내가 죽는다. 암 걸렸다. 살기 힘들다. 그 소리 듣고 나니까 내려놔지더라고 다. 전부 다. 그래. 다 내려놔. 요즘 셀폰 없이 잘 살아요. 전에는 핸드폰 집에 두고 가면 난리나. 가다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가져가고 이래야 되는데 지금은 하루, 이틀, 일주일 전화기 안 만져도 살아요. 그냥 다 내려놨어요. 사람 안 만나도 너무 좋아. 지금 사람 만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거든, 내가 지금. 대가가 아니라 선물을 뜻하는 겁니다. 여기서요. 예수님이 온전하고자 하거든. 부자가 천국 가지 못하는 이유가 뭐냐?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그리스도를 몰랐기 때문이다. 부름받은 자, 선택받은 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다 좋죠. 우리 알래스카 권여사 교회에서 부흥회 하면 떡 해가지고는 교회 보내고 화환 보내고, 아, 얼마나 착해. 자기 무덤을 예수님을 위해 내줄 만큼. 그런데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의 기준, 하나님의 선택 기준에는 안 맞아. 그래서 천국에 못 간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의 특징은 타협이었고요. 용납하지 않았어요. 장례식만 하고 갈게요. 필요 없다.
그 예수님은 한마디로 재산을 팔아서 다 나눠줘라. 그리고 뭐요? 세상 것 버리고 나를 따르라.
예.
세상 등지고 십자가 보내. 세상 것 다 내려놓고 미쳐라. 미친 사람이 가는데요. 천국은 주인이 결정해야 돼요. 좋은 데 갔다고. 누구 마음대로 좋은 데 가? 성경에 아침에 온 자나 유대 시간으로 열두 시까지 오전 여섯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오후 다섯 시에 온 놈이나 아침 여섯 시에 온 놈이나 똑같이 주인이 한 데나리온씩 줍니다. 아침 아홉 시에, 아침 여섯 시에 온 사람은 백 점, 오후 다섯 시에 온 사람은 십 점이요. 근데 채, 채점 기준이 뭐 육십 점 이상 합격 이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세요. 열한 시에 데리고 온 놈이나 아침에 온 놈이나 나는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내 목적이다. 그 말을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알아듣습니까? 안 믿으면 안 되고 간단한 거예요. 믿으면 되고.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핍박을 받는 자 복이 있나니. 그게 어떻게 이해가 가요? 이 말씀 모르면 이해가 안 갑니다. 아니 열한 시에 온 놈하고 열 시간이나 더 일을 한 나랑 똑같이 주다니. 내 입장에서는 그래. 세상 이치로는 그래요. 근데 주님은 그걸 설명하려는 게 아니고요. 열심히 한 놈 많이 주고 많이 한 놈 많이 주고 그것 말이 아니고 내 기준에 내가 불렀다고 열한 시에 온 놈도 내가 불렀어요. 아침에 온 놈도 내가 불렀어요. 가는 거요. 뭐래 누가. 그 말을 세상이 못 알아듣고 있어 지금. 그래서 우리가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되는 게, 아, 저 새끼는 교회 다니는 건지 마는 건지. 죽도록 교회 다녀가지고 죽을 집사라고 이렇게. 어쩌라고. 신은 뭐 난. 오죽하면 예수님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을 들어서 쳐라.
세상 기준으로는 이 부자가 흠잡을 데 없어요. 율법 다 지키고 있어. 근데 지 마음속에 있는 걸 못 놨어. 천국 입장권을 못 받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부자가 돼요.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가 돼요.
아멘.
보이는 것은 없는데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예요. 에이씨, 그런 건 난 안 할란다. 일단 잘 먹고 잘 살아야지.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그리스도 안에 못 오는 거예요. 이 말을 알아듣기까지 노력이나 시간으로 되냐? 물론 안 되죠. 성경 오백 번 보면 되냐? 그런다고 되는 건 아닙니다. 우리 예수 안 믿는 사람 중에도요, 성경 많이 본 사람 있어요. 지금 나 성경 타이핑 하는데 보면 막 예사로 삼십 독, 오십 독 타이핑 했다고 올라와. 그게 나쁘냐? 그렇다고 그게 다냐? 그리스도가 다예요. 모든 성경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안경을 통하여 보지 않으면 이해도 안 되고 해석도 안 되고. 그게 마태복음 산상수훈은 보통 사람이 못 알아들어요. 세상의 기준과 도덕과 율법에 맞추어 보는 부자의 기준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부자의 기준. 세상의 부자는 천국 못 간다. 그리스도 안에서 부자는 다 던져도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택하는 사람, 그걸 보고 부자라 그래요. 물론 이게 다 뭘로 된다? 은혜와 부르심이라고 하는 절대주권에서 주어지는 선물이다. 믿음은 선물이라고 그랬어요. 구원은 믿음으로 받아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느낌표 하나면 세상의 모든 물음표를 치우고도 남는다. 그런 부자. 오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부자가 되어서 세상이 뭐라고 하든지 천국의 기쁨을 이 땅에서도 누리는 그런 복된 사람인 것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 안에 모든 것이 있음을 믿고 알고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합니다. 우리가 가진 이 그리스도의 비밀이 나를 통해서, 나의 호흡을 통해서 이 세상에 전파되게 하옵소서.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